어느 날 외계인들은 태양을 레이저 실험을 하려고 태양을 향해 레이저를 발사하는 기계를 보내 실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우리의 고향 지구. 마지막으로 봅시다. 이제 발사하는 외계인들. 자, 먼저 레이저 하나 발사했다고 파란 태양이 된 분들을 위해 설명합니다. 우리가 볼 수 있는 빛, 가시광선. 일단 가시광선에 대한 설명은 넘기고 일단 우리가 알아야 하는 가시광선 스펙트럼을 알아야 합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가시광선 스펙트럼입니다. 오른쪽, 즉 빨간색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약하다는 뜻입니다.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강하다는 뜻입니다. 그럼 푸른색은 거의 보라색 쪽입니다. 즉 푸른 태양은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겠죠? 우리 지구는 산불이 나고 뜨거워지고 눈이 멀어질 겁니다. 자, 그래서 태양이 푸른 태양이 됩니다.